여보세요?
예, 에너빌리티요.
두산 에너빌리티고요.
네, 네.
매수가랑 비중이요?
15,500원 20%요.
15,500원 20%요. 얼마나 급했으면 제가 인사할 틈도 안 주시네요.
네, 죄송합니다.
<laughs> 바빠가지고 알겠습니다.
너무 바빠가지고.
자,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뭐 사실 매수 <laughs> 메리트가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걸 왜 샀는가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남아요. 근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원자력이 뭐 엮여 있네, 뭐 플랜트 사업이 엮여 있네, 뭐 중화학이네, 어쩌네, 건설이네, 뭐 이런 여러 가지 2차전지 또 엮여 있네 갖고 재료가 여기저기 좀 이렇게 많이 엮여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그렇게 투자하기엔 좀 비싼 가격이긴 합니다. 얘가 싼 가격이다라고 말하긴 좀 애매해요. 그래서 비싼 가격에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사실 애매하고요. 비싼 가격에 투자한다 하더라도 고점이 좀 지지가 되고 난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상태가 된다면 사실 계단식으로 올라가기도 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차트를 잘 못 본다고 하더라도요. 차트의 그 어떤 모양새는 볼 줄 알아야 돼요. 모양새가 뭐냐라고 했을 때 지금 이거는요. 고점을 2021년에 만들고 난 다음부터 점점 점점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모양새를 만들고 있습니다. 혹시 TV를 보고 계시나요?
네네.
TV 보고 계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대각선을 쭉 그어놓으니까 얘가 뭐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건 아닌데 그 안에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때요? 점점 아래쪽으로 점점 밀려 내려간 거 보이세요?
네네.
예, 이런 흐름이 보여졌을 때는 우리가 매수라는 게 아니죠. 왜냐하면 사봤자 물릴 거란 말이에요. 이해가 되세요?
네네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르고 샀다 할지라도 알게 되었을 때는 빠르게 손절하거나 비중을 줄이는 게 맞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좋은 투자다라고 할 수 없고요. 일단 뭐 중요한 건 얘가 이제 그런 자리들을 알았다면 차라리 좋은데 이제 매수했기 때문에 다행스럽다고 해야 될지 좀 안타깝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12,500원짜리가 무너지면 비중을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. 12,500원짜리가 무너지면은 저점을 또 무너뜨리고 또 내려가겠다라는 의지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면 한 10,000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더 크게 물리는 것보다는 덜 물렸을 때 비중을 줄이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되는 거죠. 그래서 12,000원짜리가 무너지면은 저는 비중을 줄이는 것이 어떨까? 나중에 다시 늘린다고 하더라도 일단 비중을 줄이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. 여기서 일단 반등이 좀 나와준다면은 자연스럽게 한 16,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16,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호재가 발생되면 역시나 좀 더 들고 가서 위로 슈팅 나오거나 했을 때 뭐 22,000원대 팔면 되지만 호재가 발생되지 않는다. 그럼 저는 16,000원대 비중을 줄이시거나 매도하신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정말 내가 정투자하고 싶으시다면은 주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그때 들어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시 들어가자라는 거예요. 들어갈 거면. 근데 지금 같은 분위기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제가 굳이 들고 갈 이유가 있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서 저는 16,000원 팔아낸 다음에 다른 종목 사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해가 되셨나요?
네네.
네, 그래서 이거는 장기로 가져갔을 때 별로 유리할 것 같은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요.
알겠습니다.
장기로 들고 가실 거면 10,000원 이하에서 모아가시는 전략으로 가져가면 진짜 좋은 기업이에요. 아시겠죠?
네.
네, 그렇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